안녕하세요. 도어락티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도어락 사용 시 갑자기 자동 잠금이 안되는 경우 두 번째 마그네틱 센서 도어락의 고장 유무 점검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우선 내가 사용 중인 도어락이 마그네틱 센서 도어락인지 아닌지 확인을 해야 하는데요. 확인하는 방법은 여러분들이 사용하는 도어락 잠금쇠 쪽을 살펴보면 이렇게 S라는 표기가 있고 아무런 기계적 장치가 없다면 내가 사용 중인 도어락은 마그네틱 센서라고 보시면 됩니다. 비교해 볼게요. 트리거 센서와는 확연히 다르죠? 그럼 지금부터는 본격적으로 이 마그네틱 센서 도어락 고장 유무 점검을 해보겠습니다. 일단 센서 동작 점검은 이렇게 도어락 반대편 문틀에 스트라이크 부품을 빼내서 도어락 센서 쪽에 근접시켜보면 이렇게 동작음이 발생하면서 도어락이 동작되는데요. 이것은 이 스트라이커 부품 속에 마그네틱, 즉 자석이 들어있어 센서가 감지하면서 자동 잠금이 되는 시스템으로 운영됩니다. 따라서 이 마그네틱 도어락은 센서 역할을 하는 이 스트라이커가 반드시 제자리에 위치하고 있어야 합니다. 만약 이 스트라이커 부품이 없다면 마그네틱도 없는 거니까 도어락에 자동 잠금이 될 리도 없는 거겠죠? 그럼 지금부터는 여러분들이 잘 사용하던 도어락이 갑자기 자동 잠금이 안 되는 경우 우선 확인해 봐야 할 것이 스트라이커 쪽 마그네틱 센서가 잘 있는지 여부이고요. 센서가 잘 있는데도 자동 잠금이 안 된다면 혹시 모르니 도어락 설정을 자동으로 다시 설정해 봅니다. 자동 설정은 설명서를 참조해서 진행해보고 이렇게 실행한 다음 문을 닫아서 자동으로 문이 잠기는지 확인해 보세요. 이래도 자동으로 문이 잠기지 않으면 스트라이커 쪽 부품을 떼내서 도어락 센서에다가 직접 마그네틱을 문질러 보세요. 이래도 신호가 안 들어오는 경우는 센서가 마그네틱을 읽지 못하는 결과이니까 고장난 부위는 센서 불량이나 도어락의 메인 PCB 불량 두 가지로 유추할 수 있습니다. 여튼 이때는 부품을 교환해야 고장을 해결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자가수리는 포기하는 것이 옳습니다. 여기서 가끔 도어락 메인 PCB나 모티스 중 어느 부품이 말썽인지? 라고 질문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부품을 하나씩 교환 후 정상 동작 확인하기까지는 알 수가 없다는 점 알려드리고요. 여튼 이렇게 고장이 있을 땐 여러분들은 AS 서비스로 수리를 하든 새 제품으로 교환하든 선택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참고적으로 우선 도어락 AS를 진행할 때는 방문 수리 비용과 완전 교체 비용을 반드시 사전 검토하길 권장하는데요. 방문 수리비는 도어락 사용기한이 무상 서비스 기간 내라면 별 문제가 없겠지만 무상기간을 초과한 도어락 수리비는 여러분들의 상상과는 많이 다를 수 있기 때문에 무상기한을 초과한 도어락은 회사별 AS센터로 전화를 해서 고장 내역을 알려주고 서비스 금액을 사전 확인해 볼 필요가 있고요. 이때 방문 수리 비용이 과다해서 수리를 거부할 경우 별도 출장비가 발생하는지도 꼭 확인해 봐야 합니다. 이런 부분들을 감안해서 수리비와 교환 비용을 비교 검토, 어떤 것이 더 가성비가 있는지 선택, 판단하는 것이 소비자로서 더 유리한 판단을 하는 겁니다. 이렇게 이번 시간은 도어락의 종류 중 마그네틱 센서 도어락 고장 유무 점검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고요. 고장났을 때 AS 수리와 교환 설치하는 선택 부분까지 알려드렸습니다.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도어락TV였습니다.